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해였죠? 작년에 이제 조던 라우리 코치님과 함께 KBL 유스캠프 컨텐츠를 했는데 일 년이 지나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두 분이 또 함께 해주셨으니까 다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용훈입니다.
와, 카메라 돌아가니까 사람이 이렇게 예의가 바르네.
안녕하세요. 눈이 예쁜 박성은입니다.
오늘 그래서 첫 번째는 쓰리 엑스 쓰리 한 경기 끝나고 두 번째로는 오 대 오, 오 대 오 경기를 진행할 거예요. 오 대 오는 KBL 유스캠프 코치님들과 저희가 한 팀이 돼서 고등부 올스타랑 이번 KBL 유스 캠프는 특별히 포카리 스웨트에서 후원을 해주셔서 포카리 스웨트 히어로즈배 KBL 유스 엘리트 캠프인 점.
다 파랗구나. 그래서.
예, 오늘 삼 대 삼 경기는 뭐 다들 프로시니까 이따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연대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일단 쓰리 엑스 쓰리 참가할 선수분들을 일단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먼저.
안녕하세요. 김해가야고등학교 최기혁입니다.
네, 무령고등학교 문정입니다.
동아고등학교 권민준입니다.
배재고등학교 지용현입니다.
예선전을 했어요. 여기 유스캠프에서 경기가 있어서 제가 오늘 선수들 경기 뛰는 걸 직접 보고 아, 오늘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선수분들을 일단 모셨는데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네. 오케이, 가시죠. 고!
내가 처음에 이쪽에 있어. 이쪽에 뭐 종균이, 그다음에 용훈이 내가 패스를 줘. 응. 그다음에 여기서 한 골을 넣어. 응. 이 점을. 응. <laughs> 그다음에 우리가 수비를 했어.
어, 어땠지?
수비가 됐잖아. 그다음에 패스를 내가 이쪽에다 줄 거야.
어, 어, 어.
그다음에 용훈이가 한 골을 넣어. 그럼 일단 우리가 벌써 사 점이지.
다치지 말고 일 대일 수비. 일 대일 수비. 누구 도와줘도 막 삼 점 맞지 말고 일 대일 수비 해가지고 빨리 편안하게 일단 제일 다치지 말고.
원투
제 옆에는 현재 국가대표 감독이자 센터장을 맡고 계신 김상식 감독님이 계신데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자 농구 국가대표팀 감독 김상식입니다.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뽈인러브 팀이랑 고등부 팀이랑 이제 삼 대 삼 경기를 할 건데 고등학교 선수분들이 좀 어떤 경기를 할지 예상을 좀 해보신다면?
제가 선수들, 삼 대 삼 선수들을 보니까 너무 다 그 잘하는 선수들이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만만치는 않을 것 같지만 삼 대 삼을 그동안 계속 쭉 해왔기 때문에 아마 고등학교 선수들이 조금 못 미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
그럼 일단 우리가 벌써 사 점이지. 오케이.
야, 고등학교 선수들이 아까는 좀 생각에는 아, 힘들겠다 그랬는데 잘하는 거 보니까 좀 그래도 어,
네, 네. 어, 오히려 지금 형들이 많이 당황했습니다.
너희네 엄청 잘한다. 오케이, 포스트 들어가, 포스트 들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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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리 얻어내, 얻어내, 얻어내. 이, 일.
전반 좀 어떻게 감독님 보셨는지.
많이 안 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좀 열심히 하고 또 좀 적응을 하는 것 같으니까 아마 후반전에는 역전해줬으면 하는 <laughs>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네. 네네.
특정한 팀을 응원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네네.
가만히 보니까 공격하고 안 되면 빨리 나와서 빨리 공격을 해야겠네. 그래서 골 넣었다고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빨리 수비 찾고 너. 룰이 그러네.
이게 오펜스 리바운드 들어가면 안 돼. 어, 우리가 슛 쏘면은 내 매치 빨리 찾아가야 돼. 지금 저쪽이 그래도 초반이라고 좀 봐주고서 루즈하게 해서 그렇지 네. 쟤네 one pass 그냥 다 쏴버리니까는 슛 쏘고 오펜스 리바운드 들어가지 말고 자기 매치 빨리 찾아야 돼.
아니.
던져, 던져, 던져. 던져. 파울해, 파울해.
아, 됐다.
가운데 줘. 줘. 가고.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영아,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더.
빨리 몇 시? help 가지 마, help 가지 마. Help 가지 마. 일 점 줘, 일 점 줘, 일 점 줘, 일 점 막아야 돼.
빨리 줘, 빨리 줘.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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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알았어 이제. <laughs>
밀고 들어가 더.
어, 빵 좋다.
슛만 막어, 슛만 막어. 뚫려도 돼, 뚫려도 돼, 뚫려. Help 들어오지 마, help 들어오지 마. Help 들어오지 마. 그냥 일 점 줘. 오! 오! 슛 막어, 슛 막어. 슛 막어, 슛 막어. 슛 막어.
와, 이거 진짜 아깝다. 기대대로 역전승을 거뒀는데
역시 이제 역전승을 하기는 했지만 정식 시합처럼 기존 선수들이 조금 봐주기도 한 것 같긴 해요. 하지만 뭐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겼으니까 양팀 선수들 너무 잘한 것 같고 저도 오늘 너무 좋은 구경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처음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고요. 떨리기도 했는데 제가 패기 있게 한 게 네, 승리의 요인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긴다! 그럼 바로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